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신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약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십만 팔천 불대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런 조정이 왜 왔고 앞으로의 방향은 어떻게 될지 영상을 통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물 천사맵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신고가를 경신한 이후 트럼프의 유럽 관세 관련된 소식이 전해지면서 하락을 했다가 뒤에 그것 또한 유예가 될 거다라고 해서 재차 상승을 했고 현재는 일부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십만 팔천 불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있으면서 숏포지션 같은 경우는 십일만 불부터 아주 강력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특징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현재 올라올 때마다 숏포지션이 두껍게 형성이 되고 있는 현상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조정의 하나의 변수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브이디 자료상으로 봤을 때도 비트코인 가격이 십만 불을 돌파하고 신고점을 경신했을 때 위에 매도벽들이 계속해서 쌓였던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이 부분은 조금 더 윗 레인지로 올라가면서 아주 강력하게 십일만 불의 이 매도벽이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부분이 선물 포지션에서 숏 포지션이 많이 구축이 되는 것과 함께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것에 저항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십일만 불 정도부터는 아주 강력한 저항대가 지속적으로 형성이 되면서 비트코인의 상승을 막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같은 경우는 주춤한 저항을 맞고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 글로벌 지표 가장 중요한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구십팔까지 내려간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달러가 세상에 많이 풀리고 있다라는 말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이 아니라 조금 시점이 지난 이후에 비트코인과 자산시장에 분명히 영향을 준다라고 봐야 되겠고요. 조금은 안타깝게도 미국채 십 년물 금리 가격이 보시게 되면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대에서 더 밑으로 내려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 점 오 퍼센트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 위로 올라가다, 올라갔을 때 트럼프의 입에서 유럽 관세 이야기가 나오고 무언가 변환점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이 뭐 베센트로부터도 나오고 하는 그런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아직은 매크로 지표로 봤을 때 조금은 불안한 정세가 이어지고 있고, 비트코인과 자산시장에서도 돈을 쏟아붓기에는 매크로 지표가 뭔가 주춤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작용이 되고 있다라는 미묘한 지점이다라는 걸 우리가 잘 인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선물, 현물 모두 저항대에서 저항을 막고 있고 매크로 지표 또한 돈을 쏟아붓기에는 불안한 그런 형세이기 때문에 관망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다. 이 부분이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에 나오는데 약간은 걸림돌이 되고 있다라고 현재 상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십일만 불을 돌파하고 나서 뒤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도벽이 아주 강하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시그널인데 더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아직은 불편하다라고 바라보고 있는 세력들이 한 방에 쾅쾅쾅쾅쾅 비트를 매도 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뒤에 하락이 나왔고, 그러면서 하락이 나왔을 때는 오히려 받으려고 하는, 매수하려고 하는 매수벽이 형성이 되면서 다시 재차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신고점 그리고 전 고점 근처에서 이 레인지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하면서 관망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가격이 신고점을 경신을 했을 때 아주 좋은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비트코인의 펀딩 레이트 같은 경우도 올라오지 않고 있고 계속해서 의심하고 관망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 부분이 조금 길어지다 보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에너지가 분명히 많은 상황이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의 모멘텀에 힘을 약간 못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또 개인 투자자의 활동 또한 아주 미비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관심도가 지금은 이제 관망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들이 여러 가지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큰 폭의 상승이 있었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거의 칠 주 연속 양봉이 나올 만큼 의미 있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하게도 신고점을 경신하고 나서는 조금 쉬어가야 되는 타이밍이고 지금이 타이밍이다 라고 이해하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을 모으는 주소들 또한 잠시 쉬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short-term holder들 같은 경우는 short-term holder의 realized price를 봤을 때 이제 short-term holder들이 얼마나 수익을 내고 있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도 올라갈 길이 아직 많이 남아있지만 중간 어딘가에 있기 때문에 조금은 쉬어가고 있는 형국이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또 스테이블 코인의 ratio 채널을 봤을 때도 단기적으로 봤을 때 고점 근처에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단기적으로는 고점 근처에 올라와 있지만 이걸 long-term으로 전환을 하게 되면 올라가야 될 부분에 아직 절반밖에 올라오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너무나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은 쉬어가야 되는 타이밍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조금 더 갈 곳이 남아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 view에 대해서 관점에 대해서 나눠서 잘 봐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경신을 하면서 신고점 전에 비트코인이 힘들었을 때 이걸 가지고 왔었습니다. 만 개 이상 들고 있는 비트코인 고래들이 모으기 시작을 했다. 조금 의미 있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 개 이상 모은 고래들이 지금은 축적이 아니라 distribution, 그러니까 분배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게 비트코인 가격이 더 올라가지 못하고 관망하면서 횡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또 다른 하나의 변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만 개 이상의 고래 이외에 나머지 모든 고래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들을 축적해 나가기 시작을 했다. 보시게 되면 요 지점이겠죠. 요 라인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시작이 됐던 여기서부터 축적을 했다가 뒤로 쭉 올라갔었는데 이 부분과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유동성 측면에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를 봐야 되는데, 금리 인하가 하다가 멈췄기 때문에 엠엠에프 자금이 역대급으로 많이 모였었고, 역대급으로 많이, 많이 모인 것에서 더 역대급으로 많이 모이고 있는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가야 될 자금들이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일단은 그냥 금리를 먹으려고 이쪽으로 몰리고 있다라고, 엠엠에프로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자금 같은 경우는 이후에 매크로 지표의 변화가 생겼을 때 다른 쪽으로, 다른 어, 자산시장으로 움직일 수 있는 큰 돈이, 유동성이 잠재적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동성 측면에서 일본에서 미국 관세 관련되어 있는 피해 대응을 위해서 구천억 엔 정도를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큰 돈들이 미국 관세를 핑계로 여기저기에 뿌려질 준비를 하고 있다. 유동성이 공급이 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분명히 알아야 되겠고요. 중요한 변화, 이번 사이클 마지막 올라가는 지점에서는 개인들보다도 기관이 더 큰 의미를 갖게 될 첫 번째 사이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 관련해서 주춤하지만 알더블유에이 같은 경우는 주춤한 거와 별개로 지속적으로 기관에서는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부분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걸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고, 장이 이제 지켜보는 장에서 너도나도 달려들게 되면 알더블유에이 관련된 거는 다시 한번 아주 큰 기관이 주도하는 장이 될 거기 때문에 아주 큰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도 알고 가야 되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 스테이블 코인을 키운다, 뭐 지니어스 액트 법도 통과가 상원에서 통과가 됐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너무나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인지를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또 홍콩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홍콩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라는 것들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대부분의 시장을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각국의 스테이블 코인은 각국의 스테이블 코인 페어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 건 분명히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 on-ramp적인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홍콩 달러를 가지고 바로 달러를 사는 게 아니라 뭐 테더를 살 수도 있지만 홍콩 달러를 가지고 홍콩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지고 온 다음에 그걸 테더로 바꾸는 게 이 웹쓰리 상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더 편하고 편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뭐 거래 페어가 많이 이루어지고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는 어차피 하질 않는데, 원화를 원화 스테이블 코인, 즉 웹투에서 웹쓰리로 옮기는 on-ramp의 기능으로서의 스테이블 코인, 각국의 스테이블 코인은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할 거고 편리성을 더 제공을 하고 할 거기 때문에 당연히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더 가는 쏠림이 많이 발생을 할 건데, 어찌됐든 쏠림이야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웹쓰리에서는 당연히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쓰이는 거니까 자연스러운 흐름인 거고, 전에 이 스테, 각국의 스테이블 코인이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이 웹쓰리 세상에서 이 crypto 시장으로 돈이 들어올 때는 각국의 법정화폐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뀌어가지고 더 보다 쉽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고 우리가 이걸 간과하면 안 된다. 근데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다. crypto에는 더 많은 전 세계 자금이 유입이 될 거다. 더 쉽게 유입이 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또 트럼프 미디어 그룹에서 비트코인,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는 cryptocurrency라고 하는데 비트코인이 대부분이겠죠. 이걸 사기 위해서 한국 돈으로 사 점 오조, 오조 원에 가까운 돈을 모금을 한다고 합니다. 어디서 많이 봤죠. strategy의 전략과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부분이 담는, 함의하는 내용이 너무나 방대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을 싸게 사고 싶어 할 겁니다. 어쨌든 모아, 돈을 모으더라도 싸게 사는 게 좋으니까 비트코인을 살 때쯤에 아마 흔들지 않을까, 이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생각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마냥 좋은 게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는 그런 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자금을 시장에서 모집을 쉽게 하려면 자금이 유동성이 풍부해져야 됩니다. 트럼프 쪽에서는 시장의 유동성을 풍부하게 하기 위해서 뭐 금리 인하라던가 여러 가지 대책을 마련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에 대해서 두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그냥 그 방향성이에요. 트럼프 미디어 그룹은 트럼프가 신탁을 해놓고 있지만 가장 많은, 가장 많이 들고 있는 회사고요. 이 회사가 cryptocurrency에 투자하기 위해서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돈을 모은다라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이 crypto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들이 crypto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왜 키우고 있는지를, 그리고 키우는 거에 대해서 진심인지를 알 수 있는, 그러니까 세 번째인 거죠. 여러 가지 어, 함의할 수 있는 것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의미가 있고요. 다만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처럼 싸게 사고 싶어서 뒤흔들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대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결론입니다. 하락이 시작됐냐 라고 제목에서 달았었는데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 위로 갈 수 있는 모멘텀이 많이 남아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그리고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